안녕하세요, 영신다육입니다. 영신다육 오늘 부여분, 어, 중고분, 어, 중고분입니다. 어, 새거나 다름없어요. 얼마 쓰지 않고 깨끗하게 세척해서 판매한 것이기 때문에 <laughs> 부여분은 이거 하나만 해도, 이렇게 작은 거 하나만 해도 사만 팔천 원짜리? 네, 엄청나게 비싼 거 아시죠, 여러분? 어, <laughs> 제가 구성을 다섯 개씩 오늘 했는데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, 번호가 오 번까지 있어요. 근데 한 세트당 어, 십만 원이에요. 일 번 다섯 개 세트. 제가 사이즈는 재드릴게요. 이거 십이 센티미터, 높이가 십 센티미터, 높이가 가로 십이, 높이 십 센티미터고 얘는 좀 농분이에요. 부여분 이렇게. 음. 얘는 십오 센티미터, 높이가 십구 센티미터. 그 다음에 요거는 앞만 재면 십사 센티미터고 높이는 몇 센티미터 안 될 것 같아요. 얘는 구 센티미터. 그 다음에 요거 십사 센티미터, 높이는 이십사 센티미터. 그 다음에 요거 뭐 부여분은 멋지게 생겨요. 십육 센티미터. 작은 사이즈들이 아니에요. 십사 센티미터 높이. 자, 하나씩 제가 보여드릴게요. 부여분인데, 부여분은, 어, 분은 물구멍이 크고, 네, 이 부여분도 쓰신 분만 쓰신데, 이런 거 하나에 오, 오, 육만 원? 요거는 첫 번째 보셨고, 두 번째 것도 보셨고, 요거는 요렇게 생겼습니다. 네. 요거는 요렇게 농분. 자, 다섯 개 세트 부여분 십만 원에 가겠습니다. 자, 요것도 음, 제가 이제 모양을 먼저 보여드릴게요. 사각으로 돼 있고, 부여분은 <laughs> 엄청나게 가격이 비싼 거 아시죠? 얘는 제가 부여분 큰 것만 <laughs> 모아놓은 거예요. 작은 거는 아예 네 올리지도 않고. <laughs> 자, 사이즈가 얘는 이렇게 생겼어도 십일 센티미터, 음, 높이는 십사 센티미터, 네. 그 다음에 농부는 어, 십육 점 오 센티미터, 높이는 이십이 센티미터, 얘는 십육 점 오 센티미터, 높이가 십이 센티미터, 얘는 십 센티미터, 높이가 십사 센티미터. 마지막 얘는 구 센티미터, 높이가 부여분 원가로, 아니 정가로 사시면 십팔 센티미터, 정가로 사면 한 이십만 원, 삼십만 원, <laughs> 이십만 원 넘을 것 같, 같습니다. 이게, 이게 하나에 막 육십만 원 하니까 가격이 얼마나 하겠어요. 비싼 부여분입니다. 이 번에 다섯 개, 네, 십만 원. 삼 번 다섯 개 십만 원입니다. 삼 번입니다. 삼 번은 먼저 보여드려주게요. 사이즈를 이렇게 멋진 분이에요. 얘는 한 개, 이거 두 개, 농분 세 개, 네 개, 다섯 개. 이렇게 해서 어, 십이 센티미터 첫 번째 거, 그 다음 높이가 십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두 번째 얘 멋지네. 요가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되고요. 엄청 큰 화분이죠. 이십 센티미터면. 그 다음에 십삼 센티미터 높이가. 그 다음에 동그란 거, 어, 십삼 센티미터, 높이는 <laughs> 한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. 그 다음에 농분, 어, 요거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, 높이는 이십일 센티미터, 요것도 십사 센티미터, 높이는 이십일 센티미터 됩니다. 요렇게 다섯 개 모양입니다. 삼 번 세트입니다. 그 다음에 사 번 세트 먼저 보여드리고 자로 보여드릴게요. 자, 농분 이런 거 하나, 하나 하면 오륙만 원씩 한 거 아시죠? 십만 원이면 그냥 가져가는 가격이에요. 얘는 살짝 금이 있어도 쓰시는 데는 어, 안에가 없으니까 상관이 없고. 자, <laughs> 모양 세모 모양으로 생기가 여러분 멋진 농분이 있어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얘도 으, 이렇게 물구멍 크죠? 아주 부여분은. 자, 세모 모양은 어떻게 줘야 돼? 육 센티미터고 높이가 이십육 센티미터 됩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 요거는 십삼 센티미터, 높이는 음, 한 십육 센티미터, 여기는 십이 센티미터, 십이 센티미터. 그 다음에 요거는 십삼 센티미터, 높이가 십사 센티미터. 그 다음에 요것이 십이 점 오 센티미터, 이십 센티미터 높이. 자, 이렇게 한 모양이야. 자, 사 번입니다. 오 번 세트입니다. 오 번 세트도 다섯 개 세트 십만 원이고, 먼저 보여드리고 제가 사이즈 재드릴게요. 이렇게 생겼고요. 두 번째, 세 번째 농분, 그 다음에 네 번째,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엄청 큽니다. 이렇게. 자, 첫 번째 터 사이즈 갑니다. 십이 센티미터, 높이 십삼 센티미터, 두 번째 십사 센티미터, 높이 십오 센티미터, 세 번째 어, 십이 센티미터 되고요. 높이가요 이십이 센티미터 됩니다. 그 다음에 네 번째 십이 센티미터 되고 높이가 십칠 센티미터 됩니다. 그 다음에 이거 엄청나게 큽니다. 사이즈가 이십 센티미터 됩니다. 이십 센티미터, 높이가 십사 센티미터. 자, 이렇게 해서 다섯 번째 세트까지 마무리됐고요. 어, 더 이상 없어요. 다섯 센티미터 나가면. 자, 십, 다섯 개 세트 십만 원에 갑니다. 네, 자, 이거는, 어, 바로바로 입금하셔야지 찜해놓고, 어, 사라지면 안 됩니다.